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 유대인들이 그 하나님이 택하시고 또 할례를 하게 해서 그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죠. 그 이 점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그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그 말씀을 받았다. 그 말씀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제사장, 기업, 아, 특별한 선물을 받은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니까 그렇게 말씀을 받았는데 말씀을 어기는 겁니다. 그 율법을 어기는 거예요. 헬라인들은. 여기서 헬라인은 유대인이 아닌 모두 이방인입니다. 그 이방인들은 그 율법이 없죠. 할례도 없고, 어, 그럼에도 이방인들은 그들의 본성 혹은 양심대로 착하게 살려고 하죠. 해서 어, 옳다 싶은데 옳은 행동하지 않으면 그게 죄가 돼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이 죄 문제에서는 다 똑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받은 거는 유대인이 큰 유익인데 받아놓고는 말씀을 어기며 말씀을 안 받았으나 또 그 양심, 그 본성에 어긋나게 죄를 지은 유대인, 어, 헬라인 똑같죠. 죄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뭐 누가 죄를 지었다 그 결과는 똑같아요. 그래서 구 절에 우리 유대인이 나은 게 뭐가 있냐? 없다 하는 겁니다. 왜? 다 죄 아래 있으니까. 죄의 결과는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죄를 심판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시는데, 하나님의 의를 살지 못한 사람은 다 정죄받아 다 지옥 갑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의인은 하나도 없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답니다. 다 치우쳐서 함께 인생에 무익한 데 빠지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답니다. 또 그 말하는 거는 목구멍 열린 무덤이랍니다. 열린 무덤, 그 무덤 속에 빠져들어가요. 말만 하면은 그, 그 말이 어, 무덤과 같은 사람을 죽이는 말이에요.
혀로는 속임을 일삼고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또 발은, 발은 피 흘린 데 빠르다 합니다. 아, 피 흘린 데 빠르다. 좀 끔찍하죠. 하나님께로 가는 발은 살리는 발이에요. 살아나는 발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로 가지 않는 발은 죽으러 가는 발이에요. 그러니까 피 흘린 데 빠르다는 거는 죽는 길로 간다는 겁니다. 그 죽음이 또한 십육 절의 파멸과 고생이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고 엄침한 골짜기라도 하나님이 도우셔 건너게 하시는데 사람들이 스스로 파멸과 고생으로 그래서 죽으러 가는 겁니다. 그렇게 죽으러 가는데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마음이 불안하고 염려가 있고 근심이 있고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비틀어지면서 미워하고 시기하고 복수하고 난립니다. 마음이 이렇게 비틀어지면 하나님이 어디 있나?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하나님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모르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심판하노? 죄가 어디 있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시편에도 그렇죠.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없다. 하나님은 우리를 모른다. 그렇게 말한다고요. 사람이 악해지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어려워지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이 차이가요, 확실한 구분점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하고요. 하고 싶은 일 다 저지르고요. 그러면서도 궤변이, 그 궤변은 항상 자기 연민, 자기 동정입니다. 십구 절 보면 이제 십구 절, 이십 절은 이제 분위기 반전인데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율법이 말한답니다. 어, 율법을 받은 유대인들 보세요. 그 유대인들이 죄인이라는 거, 어, 율법으로 인해서 죄인이라 정죄받아요.
율법을 어기니까 죄가 되는 거죠. 앞에 이 장에서 헬라인, 이방인들은 율법을 받지 않았어도 그들의 본성에서 혹은 양심에서 그 본성을 어기면 그냥 착하게 살아야지 하고 마음먹었는데 착하게 살지 않으면 이제 그게 죄가 된다 했어요. 율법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이제 효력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 안에서 아무 말 하지 못합니다. 왜냐? 이 분명한 율법을 어겼잖아요. 그래서 뒤에 그 십구 절 뒤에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입을 다물게 한다는 겁니다. 온 세상으로, 온 세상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방인 세상까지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많은 의구심이 있었어요. 그렇게요. 심판해서 지옥에 보내실 거 왜 만드셨나 하는 그런 의구심이 있었어요. 어, 젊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각 많이 하는데 제가 젊었을 때 그랬어요. 근데 어, 성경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가니까 어, 하나님의 심판이 정말 정당하고 은혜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만약 하나님의 심판이 없다면은 우리 인생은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고 산 사람에겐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또 하나님의 심판이 이 환난 가운데 인내하고자 하는 성도들에게는 소망이 됩니다. 이십 절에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다. 그러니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의 가치입니다. 율법으로 죄를 깨닫, 깨달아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겁니다. 혹은 이방인 같으면 율법이 없어도 그 본성과 양심, 그걸로 죄를 깨닫는 겁니다.
죄를 깨닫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믿을 이유가 없죠. 내가 열심히 살고, 내가 잘났는데. 그래서 율법은 주께로 십자가 달려 죽으신 우리의 구주 예수님께로 가게 하는 길이 됩니다. 율법이요. 이제 그러려면 좀 정직해야 합니다. 오늘 본 말씀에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 없고 다 못됐다 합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라 의롭다 함을 받을 육체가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받은 말씀으로 우리가 더욱 죄가 죄됨을 알게 되어 참 할 말도 없고 뭐 변명할 수도 없는 그런 절대 죄인인 거예요. 성도님들, 어, 교회를 오래 다녀도 말씀을 이렇게 읽고 들어도 회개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로는 이제 회개한다지만 회개는 애통하여 눈물 흘리는 거예요. 그런 회개 없이 교회 다니면서 세례받고 직분을 받고 교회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뭔가 나름 뭐 옳다 싶은 말들을 하고 어, 또 나름 열심히 뭘 하는데 그거 소용없고요. 그리고 결과가 항상 심판으로 끝납니다. 많은 성도들이 그래요. 다른 교회가 아니고 이 교회 이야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읽고 들을 때는 그 말씀으로 우리를, 우리를 정직하게 보는 겁니다. 사는 게 바쁘고 또 마음에 근심, 염려, 억울한 점이 있어도 그런 거는 뭐 그런 거 있죠. 뭐 생각하기 나름이죠. 그죠? 어, 욕구, 욕망이 우리를 힘들게 하죠. 근데 그런 거는 그냥 사이드에 놔두고 죄의 문제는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아직도 이 죄 문제, 이 문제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혹은 여러분의 아내나 남편, 자녀, 부모 좀 이 문제로 기도합시다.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의 은혜가, 죄사함의 은혜가 필요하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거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어, 십자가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죄 사함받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못된, 악한, 절대 죄인인지 알게 하사 좀 엎드리게 하며 겸비하게 하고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배우는데 열심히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